조직스토킹 방치 시 사회적 파장과 가해자 가족의 위험. 조직스토킹은 그저 기상천외한 이야기로 남겨두기에는 너무나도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이 기괴한 시스템이 방치된다면 그 결과는 상상 이상으로 참혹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이 현상을 들여다보며 그에 딸리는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함께 조명해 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과 그 어리석음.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에 대한 지속적인 정신적 압박을 가하는 체계적인 괴롭힘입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그들만의 심리전을 벌이는 듯 속삭임을 통해 피해자의 마음을 흔들고자 합니다. 그들은 대화에 불쑥 들어와 큰 소리로 욕설을 하거나 차 안에서 비겁하게 도망치듯 떠나는 모습을 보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특유의 방식에 자랑스럽게 매달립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가 공사소음에 묻혀 감정 없는 목소리로 피해자를 저주할 때 그 이미지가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상상해보세요. 그들은 마치 사랑하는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애절한 눈빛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며 아무도 듣지 않는 속삭임에 자신의 존재감을 부여하고자 하는 그들의 추태는 그저 비참할 따름입니다. 변태적 집착과 그들의 찌질함. 한편 이들 가해자들은 멀리서 오토바이 배달부로 변신하여 지나치며 피해자의 인생에 두루뭉술하게 끼워 넣는 멘트를 날립니다. 마치 숨겨진 사랑의 편지를 전하듯 그들은 피해자의 일상에 교란을 일으키고 이런 방식이 남다른 어떤 애절한 관계처럼 느껴진다고 착각합니다. 이 얼마나 괴이한 추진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가슬가슬한 소음의 말소리를 끊임없이 섞어가며 주변을 괴롭히는 모습은 단순히 찌질함을 넘어서 변태적인 행위입니다. 사회적 감각을 잃은 그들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확인하기 위해 피해자에게 집착하며 정작 피해자는 그들의 눈에 전혀 띄지도 않는데 말입니다. 통제의 구조, 가해자들의 맹목적인 집착. 이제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기괴한 시스템인지를 이해해봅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